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HK이노엔입니다. HK이노엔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개인이 엄청나게 매수를 하면서, 매수를 하면서 강하게 거래량도 실으면서 강하게 끌어올렸다. 그러니까 이제 원숭이 두창 쪽하고 얘기가 있으니까 그쪽 이슈가 계속 나오면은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이슈가 만약에 확 줄어들면, 그러니까 오늘 우리나라 확진자 나온다는 이유로 해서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거의 전저점 찍고 얼추 N자 목표치 주고 이제 올라갔어요. 그러면 얘는 여기서 이제 육십일선을 지켜줘야 돼요. 많이 빠져도 육십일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갭을 메꾸러 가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상방으로 넘어갈 때는 사만 육천 원 구간이 제일 저항이 강하지 않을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유월 십칠일 날이거든요. 뭐 하락 목표치 조금 못 주고요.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셨다면 수익이 좀 많이 나셨을 것 같아요. 그럼 얘도 일단 다 지워버리고 현재 상태에서 날짜 쓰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요런 N자형이 나오겠죠. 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올라갔고 밀렸고, 요 N자형이 제일 조그마한 N자형이 되버려요. 사만 오천사백 원 정도. 그리고 이제 저항대를 이제 그리면서 가면 되잖아요. 요 구간, 여기 정도. 그 다음에 이거 색깔 좀 바꿀게요. 사만 사천삼백오십 원, 사만 사천삼백오십 원. 요 정도 구간이 일단 저항이 좀 강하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 요 구간이 요 갭등 구간 얘기하는 거예요. 갭등 구간. 그러니까 그리고 요 정도 구간이 저항이 좀 강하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 구간 정도가 저항이 좀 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상태에서는 요 구간도 저항이 강합니다. 목표치도. 목표치가 있기 때문에 써놓지 않은 거고요. 사만 육천칠백오십 원, 그 다음에 사만 팔천백 원 정도 잡아드릴게요. 요 정도가 일단 저항이 좀 강하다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요거는 이제 조그마한 N자형이고, 큰 N자형으로 잡으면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까지 이렇게 쭉 올라온 거잖아요. 그리고 눌렸고 요렇게 갈 수 있는 N자형도 있겠죠. 조금 내려와야 되네요. 음봉 초저가 이렇게 있으니까. 그럼 사만 팔천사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고 지켜주고, 그러면 이렇게 가는 N자형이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보단 조금 못 가고 여기 몸뚱아리 정도 때리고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요 고점이나 아니면 여기 고점 정도, 요 갭으로 뜬 구간, 요 고점 정도나 아니면 여기 고점을 지켜주면 얘가 한 번 더 이렇게 크게도 갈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 그리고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이 하락 N자형은 없어요. 큰 마디 N자형은 있는데 작은 마디, 그러니까 이 저점을 이탈하기 전에 N자형을 잡, 이 눌림목 구간을 잡아드리면 일단 요 구간이 눌림목이 좀 강하겠죠.
그러면은 이 구간이 사만 이천백 원, 사만 이천백 원. 요 구간은 근데 양봉이 떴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탈된 전저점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눌림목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하고 요 구간이 여기 저점을 손절잡거나 여기 저점을 손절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 돼요. 밀리게 된다면 사만 팔백 원. 그 다음에 삼만 구천, 삼만 구천오백오십 원. 네, 여기 사만 이천백 원짜리는 양봉이 떴을 때 매수 관점으로, 양봉의 저점 매수 관점을 보시고요. 요 구간이 가장 짧게 손절을 잡고 갈 수 있는 눌림목 구간이 되겠죠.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돌파 매매 하실 분들은 사만 사천삼백오십 원 때릴 때 요 자그마한 목표치도 있으니까 요렇게 뭐 적게 먹고 할 보신 분들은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가시면 되겠죠. 예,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